얼마 전 국민의힘 해운대구 의원들이 사고를 치더니 이번엔 남구의 박수영 의원이 부산 시민은 25만 원이 필요 없다는 망언을 해서 부산에 난리가 났습니다. 저 같은 서민에겐 의미 있는 액수인데 그런 돈 필요 없다는 박수영 의원의 쿨함에 기가 죽어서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. 36억 원의 재산, 20억 원의 예금, 박수영 의원이 올해 신고한 재산입니다. 부럽습니다. 그 정도 부자시니 당연히 25만 원은 돈도 아니겠지요. 아마도 이분은 요플레 뚜껑도 얕아먹지 않고 그냥 버리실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박수영 의원님, 부산 시민들이 다 의원님처럼 부자가 아니고요. 그동안 세금 꼬박꼬박 낸 시민들이 지원받는 돈을 의원님이 받아라 말아라 할 일도 아닙니다. 국회의원은 주권자이신 국민 대신 일을 하는 사람이지 국민에게 지시하는 사람이 아니란 말입니다. 도대체 국민의힘 의원들의 직업의식은 왜 그 모양입니까? 그리고 아무리 부자라도 서민들의 현재 상황을 이렇게나 모릅니까? 그러면서 무슨 정치를 합니까? 의지가 있다면 진작에 했을 것입니다. 그렇게 좋다는 산업은행 이전인데 빠르게 대선 공약을 실천 안 하고 뭐 했습니까? 국민의힘이 앞장섰으면 부산의 야당들이 반대했을 리가 있습니까? 해수부 이전에 대해서는 아예 상상조차도 한 적이 없지 않습니까? 그런데 대통령께서 산업은행 이전이 효율적이지 않다고 판단해 대신 해수부를 이전하겠다고 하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둘 다 내놓으라고요. 이런 걸 세간에선 도둑놈 심보라고 합니다.